여기 어딘가 잘못된 바위게가 있습니다. 이런 뒤틀린 황천의 무언가가 어떻게 바위게냐고요? 글쎄요, 지켜보시죠. 이 바위게는 일반적인 바위게와는 다른 점이 있죠. 첫 번째로는 아군에게 정 따위 주지 않으며, 두 번째로는 도망을 치는데 거리낌이 없으며 이를 명예롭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이건 좀
이 지옥에서 기어올라온 생명체 이름은 오토바위게.
맞지? 우리 츠바메 지속딜 싸게. 우리 방야 탱커.
판단하는 가치 기준도 남들과 다릅니다.
내가 딜러. 자, 파열 한 접시.
오리너구리가 오리도 너구리도 아니듯 사실 이 오토바이게도 바위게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종입니다. 바위게들은 본인의 영역을 지키는 걸 중요시하지만 이 오토바이게는 남의 영역에 침범하는 걸 즐깁니다.
한 팀이 사출시킨 것 같은데?
애초에 오토바이게라는 이름 자체가 뭔가 크고 아름다운 걸 집어던진 뒤 도끼비부를 터트린다는 점에서 비슷하다고 느낀 일부 학자들이 붙인 명칭이 그대로 굳어진 것입니다. 그야말로 흉폭하군요.
스승매셔. 원래 사람은 돌에 맞으면 죽긴 해. 가자 가자 가자.
오토바이게가 싸움을 하는 방식은 자신이 아끼는 바위나 오토바이에 도깨비불, 상처 악화, 파열, 부패, 명중, 저주, 스트라이드를 묻혀서 던지는 것으로, 오토바이가 특히 선호하는 먹이는 속살이 야들야들한 원딜입니다. 이번에 사냥하는 먹잇감은 반딧불이네요. 그야말로 산산조각났습니다.
패배자 무빙이라니.
잘 성장한 나방, 제비와 함께 위클라인을 잡으러 가는 오토바이게. 하지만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 눈에 탐스럽다면 다른 이들의 눈에도 탐스러운 법이죠. 호전적인 오토바이게답게 선제 공격을 바로 시작하네요. 건방진 고양이의 머리를 쪼개놨으니 당분간 덤비지 못할 겁니다.
그래?
시간이 지나 잃어버린 몸 반쪽을 회복하고 온 고양이. 오토바이게는 강력한 힘을 얻는 대신 겁나긴 쿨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이크를 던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작살벌레가 Q를 피하기 위해 블링크를 썼네요. Q를 피한 건 현명하지만 바이크 쿨이 돌아버리고 말았네요. 맞으면 전투에서 이탈해야 되는 정신나간 데미지. 이 틈에 위클라인을 잡아봅시다. 오토바이게에게는 치명적인 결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뚜벅이인 주제에 블링크를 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실수하면 한순간에 죽습니다.
나이스. 아, 안 나이스인가?
양쪽이 서로 두 명씩 누웠네요. 폭탄벌레와 제비의 대치가 이어집니다. 바이크 쿨이라도 돌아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말이죠. 큰 힘엔 큰 쿨 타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마지막 교전인 만큼 크레딧은 다 털어주고 가는 게 좋겠죠. 탱매그였으면 아군에게 주는 것도 고려했겠지만 오토바이계는 딜러입니다.
킵을? 준다고 안 했는데?
어허, 습, 안 줄 거야.
아니 뭐 자연스럽게 가져가려고 그러세요.
크레딧도 다 털었겠다. 쫓아왔습니다. 일단 바이크를 던져. 전륜한 데미지. 팔에 있는 저주를 빼다 보니 poking딜 자체는 낮아졌지만 한방딜은 좀 더 맛있어졌네요. 오케이, 일단은 여기까지.
이거 위치가 개활지가 편해?
상대가 셀린의 칼라라 학교에서 싸우기 싫네요. 비교적 넓은 곳인 호텔에서 싸워봅시다. 위치는 다 파악 완료. 팔이 짧아 만만한 칼라에게 Q 한 대. 저주가 없긴 하지만 한 대만 맞아도 정신이 나갈 겁니다. 야옹이의 스킬이 빠졌군요. 바로 셀린에게 침투. 칼라와 셀린을 밀어내니 제비가 고양이를 잡아 죽였습니다. 이제 시체만 지키며 갈아주면 끝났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이 이터널 리턴. 그나마 제비가 아군 진영 쪽에서 죽은 게 다행입니다. Q가 한번 빗나가니까 급격하게 떨어지는 영향력. 기본적으로 쿨이 길다 보니 스킬 하나 빗나가는 것도 부담이 좀 심하네요. 나방이 앞에서 버텨준 덕에 제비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역시 옆에 지속딜러 하나는 있어야 돼요. 폭탄벌레를 밀어내고 고양이를 마무리. 이 정도면 이제 변수가 없죠.
나이스. 아 역시 매그다. 좋았다. 뭔 사파가 <laughs> 맞아. 그래 난 투명해.
그렇다면 이번엔 오토바이계가 서식하기 좋은 조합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아무래도 오토바이계는 초반에 약하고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옆에 있는 나방파리처럼 어그로를 끌어줄 개체가 필요하죠. 이걸 공생으로 봐야 될지 기생으로 봐야 될지 아직 학계에서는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나방파리가 없으니 꼼짝없이 죽었다 생각할 수 있지만 새로운 기생 아니 공생 개체 슈린이 나타났네요. 어린 오토바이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W를 주력딜로 사용하는 거죠. 하지만 오토바이계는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렇듯 높은 리스크의 긴 쿨 타임, 기존 매그너스와 다른 교전 방식까지 더해져 숱한 오토바이계들이 섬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당하고 있죠. 그렇다면 오토바이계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높은 리스크와 긴 쿨 타임을 가진 만큼 신중해야 하고 뚜벅이 주제에 블링크를 들지 않으니 거의 모든 상황에서 아군 빵댕이 뒤에 숨어있는 걸 추천합니다. 아군 빵댕이 뒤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같이 싸우게 되어 상대의 포커싱은 피하고 아군과 같이 포커싱을 할 수 있죠.
분명 아무도 없었을 터인 양궁장에 소란 신호가 뜨는군요. 운석이 탐났든 아니면 위기에 몰려서이든 양궁장에 하이퍼루프를 탄 것이 분명합니다. 운석킬 타이밍 때쯤 궁을 땡기면 이렇게 적들을 바로 만날 수 있죠. 저 혜진의 피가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도깨비불은 신이거든요. 고양이는 나방파리에게 맡기고 우리는 등을 보인 마지막 상향감을 쫓아갑시다. 이번 판은 상향이 순조롭군요. 학교에서 숲까지 틀어막고 고주가의 상향감들을 몰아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는 법. 하나씩 하나씩 확실하게 잡아나갑시다. 이번 판 마지막 상향입니다. 바로 전면전이 일어나면 쿨타임이 긴 오토바이기는 할 게 없기 때문에 스킬을 날려 적들의 피를 깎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스트라이더 Q. 안 맞았네? 그렇다면 궁poking. 휴식하면 그만이라 생각하겠지만 놔줄 생각은 없습니다. 유리해진 김에 좀 더 압박합시다. 이런 이런 아티팩트를 쓰고 말았구나. 가만히 있는 표적지만큼 맞추기 쉬운 건 없죠. 이렇게 되면 상대가 더 급해지기 마련입니다. 상대가 마지막 저항을 할 텐데 그때 아군과 휘둘리지 않고 옆에 빠져있는 게 핵심입니다. 남은 건 자칭 사냥꾼 뚜벅뚜벅 분이스시네요. 따로 압박할 필요 없이 슈리만 살리면 알아서 오기 마련이죠.
주지. 좋았다. 아이, poking맨가! <laughs> 아니, 나는 결국 딜백을 해야 되나봐.
어떻게 사람 적성이 탱커로 rework된 실험체로 극딜각이? 하지만 이곳은 루미아 섬. 어떤 식으로든 점수를 벌면 그만이지.
아, 이런 미친.
에헤이, 이건 너무하잖아. 잔망김 같으니라고. 어? 이거 혹시 살 수 있나? 겸사겸사 양궁장에 왔더니 소란신호가 찍히네요. 사실 그 옛날 솔로 시절부터 오토바이계의 특기는 poking이 아니라 암살입니다. 안타깝게도 운석은 내줘야겠네요. 일단 독자적인 보행 능력을 가진 피카츄한테 합류. 숲생나에서 싸움을 하고 있네요. 오토바이계는 다른 자들이 하는 싸움에도 끼어들 정도로 호전적입니다. 이건 못 참지. 이상하다. 분명 싸우고 있었는데. 옆에 있는 고양이의 울음소리와 함께 나타난 소란신호. 아, 아까 띠띠네요. 먹잇감인 곰을 가로채고 괴롭힌 이 원한. 오토바이계는 원한을 잊지 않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네. 드디어 이 호텔이 좀 평화로워졌네요. 라고 하자마자 기어나오는 탱매그 상위 호환. 저기 있는 얼음 매그너스만 아니면 탱매그가 1인자가 될 수 있었는데 오토바이계가 탱매그의 원한을 풀어줄 겁니다. 이런 이런 자기 피가 걸레짝이 된 줄도 모르고 다가오는 꼴이라니. 테오도르라 금방 회복하겠지만 일단 압박해봅시다. 저 안쪽은 완전한 테오도르 존. 저 영역 안에 제발로 기어들어갈 순 없죠. 마침 모래사장 쪽에서도 소란 신호가 나고 있으니 옆으로 우회해서 나갈 길을 막아봅시다. 이제 도르의 지원을 못 받는 적을 하나씩 요리할 뿐. 깊숙하게 들어온 적들을 모래사장 쪽으로 밀어냅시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육강식, 권모술수가 난무하는 루미아 섬. 어설픈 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모래사장에 있는 적들이 테오도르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올라오려 하는군요. 상대 이니시 타이밍에 역이니시. 보아라, 이 막강하고 전륜한 데미지. 직후 포커싱 당해서 녹긴 하지만 이미 모든 걸 쏟아낸 매그너스는 제 역할을 다했죠. 어디 보자. 다르코는 저기 있고 나머지는 다 죽었나? 이 발칙한 놈들 같으니라고 여기서 다 부활 버튼 누르고 있었어. 다르코를 놓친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꼴이 좋아. 크레딧 좀 털어볼까요? 부패, 파열, 명중이 다 나왔으면 스트라이더부터. 에이, 그거 참, 호텔에 꿀 발라놨나? 뭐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저리 안 꺼져? 그래 그래, 너희 모래사장으로 돌아가렴.
이런 거 보면 사실 매그는 딜러가 맞는 게 아닐까?
자, 어느 정도 정비했으니 이번엔 우리 쪽에서 찾아갔습니다. 어떻게 할까? 오토바이기는 참지 않아요? 처음 교전할 땐 뭐 이런 게 다 있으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느샌가 딜이 잔뜩잔뜩 쌓여버린 상대는 도망칠 수밖에 없죠. 그런 상대를 밀어내며 아군과 천천히 쫓아가는 것이 오토바이기의 방식입니다. 어휴, 저 현우 상위 호환 같으니 다시 모래사장. 이번 게임 내내 호텔 아니면 모래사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싸움이야? 자, 따끔합니다. 따끔. 이렇게 C를 할 때마다 살아있는 기분을 느껴요. 궁쿨이 돈 김에 다시 밀러왔습니다. 너 약자의 냄새가 나는구나. 그래 그래, 아주 주시하구나. 여기 약육강식 아마존 같은 루미아 섬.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어째선지 아무도 관심을 안 주는 위클라인까지 무난하게 상향. 위클라인도 무난하게 먹었겠다. 슬슬 다시 아래로 밀어볼까요? 계세요? 에라 모르겠다.
자, 쌤쌤이에요. 어느새 시간이 지나 마지막 교전. 아까 만났던 그 권희솔이네요. 권희솔한테 자리를 먼저 양보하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시간초를 좀 쓰더라도 안쪽으로 진입. 돈을 쓴다라. 그럼 아직 안 들어왔겠네? 오랜만에 솔로 시절처럼 게임해볼까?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퀘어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거지. <laughs>
어이없을 정도로 빨리 끝난 교전.
아니 솔 죽었냐? 리따를 해야겠네요. <laughs>
아이솔 시점.
꽝! <laughs> 이 아래 사람이 뒤졌네. <laughs>
오늘은 오토바이기의 생태와 오토바이기의 상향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루미아 섬의 야생에는 다양한 생명체들이 살고 있죠. 섬의 신비와 경이로움을 담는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